나게 도루크크베기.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영감 유체화 전멸 올라프 장인분이시고, 저는 이제 올라프 상대로 점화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점화 다리우스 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마실 들여주겠다.
올라프 엄청 오랜만에 보네요. 또 장인분, 올라프가 장인 챔프여가지고 장인분들만 하시는 그런 챔프인데 오랜만에 보는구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상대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대기해야겠다. 1렙 때 싸우면 제가 이기거든요.
평화는 약자들의 편이다.
도끼를 아마 다 맞아도 이길 거예요. 점화여가지고. 점화 다리우스는 진짜 라인전이 엄청 세가지고 올라프랑 볼리베어 상대로는 점화가 최고야 진짜.
생성되었습니다.
대충 눈치 보다가 2분 때 맞춰서 싸우면 비스킷도 활성화돼가지고 2분 때 맞춰서 싸우면 좋긴 한데 라프 형도 도란검이네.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선다.
된 거 같은데 이거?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오, 다행이다. 휴. 출의 데미지 한 틱, 두 틱 들어갔네.
약육강식의 세상을 위해
두 틱 들어가가지고. 진짜 세죠. 점화 다리우스는 전설이다. 일단 슬로우 푸시하고
비린내가 나는군.
비스킷도 있어가지고 올라프도 비스킷이네.
편을 잘못 택했군.
오케이. 아래로 내려가는 척 하다가 위쪽으로 가면은 절대 모를 거거든요.
전쟁이 다가온다. 아름답고 영원한 전쟁이. 이것이 반란이다.
오케이, 잡았지.
그럼 안 돼.
이거는 완벽한 시야 플레이여가지고 올라프 형이 당할 수밖에 없었다. 다리우스 아래로 내려가는 척 하면서 이제 위쪽으로 갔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약하고 쓸모없다.
오랜만에 월식 갈까요? 점화 다리우스 할 때는 제가 월식을 좀 선호해가지고 월식 점화 다리우스가 진짜 세거든요, 진짜. 그리고 또 이제 상대 조합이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상대가 바루스가 있긴 한데 상대 바루스 빼고는 근접이 4명이에요.
질서를 없애버리면 내가 휘두르는 폭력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그래가지고 이거 스노우볼이 좀 팍팍 잘 굴러가면은 월식에다가 트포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월식 트포 스테락 2kill을 땄는데 또 점화가 돌아가지고 싸우면 무조건 이거예요.
왕좌 뒤에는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템 차이도 심하게 나가지고 또 라인 관리도 하고 집을 갔기 때문에 라인이 당겨지죠. 질 수가 없는 구도가 만들어져 버리네.
법은 인간하게 만들 뿐.
다리우스가 1분 만에 라인을 폭파시키는 방법. 천천히 프리징 하면서 여유를 가지면 됩니다. 타워에 박히지 않는 선에서 프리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니언을 좀 지어주고요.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이제 라인 프리징이 좀 풀렸거든요.
폭력이라는 용광로에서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big wave를 쌓고 다이브를 치면 됩니다. 렙차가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오케이, go go. 속박을 맞춰야 잡을 수 있긴 해. 나이스.
이 무방비
맞자. 오케이. 자이라 킬 좋고. 저는 이미 잘 커가지고 자이라가 킬 먹으면 좋죠. 그래서 이거는 슬로우 푸시 말고 빠르게 밀고 집에 가야겠죠.
강한
여기서 또 이게 이지선다를 걸 수 있는데 파워를 치고 앞무빙을 쳐가지고 여기서 죽어도 이득이에요. 죽어도 이득인 게 올라프가 그 시간 동안 CS를 못 먹기 때문에 죽어도 이득입니다.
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네, CS가 다 타고 있죠 지금. 지금 상대가 다 와가지고 터졌죠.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오케이. 다리우스 EQ는 뭐다? 전설이다. 올라프 놀체하고 월식이 7분 월식.
전쟁의 시다.
이거 귀한 시간 뭐 뺀다고 치면은 거의 6분 월식인데?
절대 놓쳐.
6분에 월식 터는데 6분에? 진짜 미치도록 잘 큰 다리우스다.
저저
방금 올라프가 라인 먹으러 가지 않고 다리우스를 집중 타겟했다면 죽었을 텐데 다리우스. 근데 라인을 놓치기에는 너무 큰 라인이었어. 이것도 견제를 하면 좋은데 제가 궁이 없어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이제 다리우스 아무리 잘 커도 올라프가 궁을 사용하면 다리우스 이 스킬이 무용지물 돼가지고 6렙 올라프는 조심해야 돼.
나는 구원자가 아니다.
이거는 할만하죠. W도 빠졌고. 라프형? 라프형 반대로 가는, <laughs> 반대로 가는 올라프의 모습. <laughs> 야쏘인가요?
늑대 무리가 곧 널 찾아낸다.
라프형 거기 자이라 있는데? <laughs> 평타? 아씨 뭐야. 아, 그냥 죽어버리네. 아비. 1분 만에 터져버린 라인전.
자유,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
다시 앞무빙 해가지고 견제해야죠.
자유는 죽은 후에나 누려라.
도끼를 주스러 갈 때 Q스킬.
모조리 처치하겠다.
도끼가 이제 올라프는 싸울 때 도끼를 항상 주스러 가기 때문에 도끼를 이제 주러 갈 때 Q스킬을 써야 됩니다. EQ 콤보가 안 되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올라프는 이제 궁 쓰면 EQ가 안 돼. 그래가지고
이게 모든 늑대다.
아, 야, 궁 너무 잘 썼다. 아, 그리고 탈진이네. 공풀주구나, 뽀삐가. 아까 점화여가지고 점화인 줄 알았더니. 아이오니아 가가지고 지금 스펠 다 썼으니까 스펠 쿨 타임을 빠르게 줄여봅시다. 나 너무 잘 컸으니까 이제 월식에다가 트포 갈게요. 캬, 데미지 봐. <laughs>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데미지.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다음 라인까지 할까? 그냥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밀고. 여기에 와드였거든요, 올라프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래 가서
왕좌로 가는 길을 열겠다.
이렇게 가면은 되긴 하는데 올라프도 당연히 반대로 가겠지? 반대로 가네. 에헤이. 집 갔다가 렌즈로 빨리 바꿔야겠다. 이래서 다리우스는 라인전이 끝나고 난 뒤에는 렌즈로 바꾸고 상대의 시야를 차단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왕족의 피를 원하는가?
근데 우주적 통찰력 룬이랑 이 아이오니아 신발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땅을 뒤덮으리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스펠 쿨 타임이 진짜 말도 안 돼가지고. 일단 이거 4stack 궁 원컴이거든요?
평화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아, 이건 좀 위험하네. 하, top을 와버렸어. 이거 용 가줄 수 있나? 아, 뽀삐 시야를 잠깐 놓쳤었는데 상대가 top을 좀 신경을 많이 쓰네, 나를. 그만큼 뭐 아래쪽에서 이득 보니까.
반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점화다리우스의 운영법은 상대가 저를 찾아오게끔 하는 게 운영법이어가지고 제가 찾아가는 것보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찾아갈 때는 유체화가 아니어서 그 기동성이 좀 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가 나를 찾아오게끔 하는 게 제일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오브젝트일 때는 합류해주고.
세상을 통제한다는 망상이
아니, 싫어해요 진짜로. 적당히 하세요 정말. 월시트포 완성. 15분에 2코어 같다. 나이스. 전령까지. 점화다리우스 확실히 어려워요. 점화다리우스는 이제 한타가 진짜 어렵지.
지배자들이란 현실 하지만 늑대들은 항상 굶주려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대가 저를 찾아오게끔 해야 돼. 근데 거기서 만약에 다리우스가 더블 킬 한다거나 트리플 킬 한다거나 이러면 게임 터지는 거야. 일단 물론 라인전에 이긴다는 걸, 이겼다는 걸 가정하에.
자유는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라.
뽀삐가 또 top에 오는 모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폭군의 정치, 그 왕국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일단 인원수가 저희가 엄청 유리해가지고 안 가도 될 듯?
나의 포효는 곧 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이라 이제 나와가지고 그 용 나랑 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먹히긴 해도 싸워야 되거든요, 이거?
공포의 냄새를 맡 왕족들이
싸워야 돼. 주는 건 어쩔 수 없고.
돌덩이를 전장에 내버리고 데마시아 어지간히 급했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만, 변수 발생. 뽀삐 노궁.
더블 킬.
나이스, 다행이다. 휴. 나는 월식트포 스테락이 완성이 돼가지고 더 강해지긴 했는데.
법은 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든다.
오케이, 뽀삐 노궁 나이스 하고요. 얘들아, 나 혼자 밀게. 나 혼자 먹을게.
상대 무리한다.
나의 주소를 없애는 누가 휘두르는 폭력을 방해하지 않는다.
노플 노플 노플. Oh shit. 이러면 바로 가도 되겠는데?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야, 다리우스 인형 뽑기 대박. 대박 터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Nice! Nice. Nice. 아주 좋아요, 우리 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상황. 이제는 사이드 운영할 필요 없고 팀원들이랑 붙어가지고 팀원들을 좀 지켜주는 식으로 할게요. 운영을 할 때는 중요한 오브젝트를 중점으로 두고 이제 운영을 하는 게 좋거든요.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중요한 오브젝트가 없으니까 이럴 때는 팀원들한테 합류해주는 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더블 킬.
죽어! 죽어! 안되지, 안되지. 어? 점화 16렙 다리우스는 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말도 안된다.
마무리.
저도 진짜 점화 다리우스는 진짜 말 안된다, 말 안돼 진짜. 량은 3등이네, 3등. 팀원들도 물론 다 잘해줘가지고 받은 피해량 1등이네. 올라프랑 볼리비아 상대로 점화를 무조건 들어야 되는 이유. 진짜 상대방 분도 이제 올라프 장인분이신데 이 다리우스의 데미지가 계산이 안 된다니까. 저조차도 계산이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진짜 1분 만에 터졌어요, 라인전이. 1렙 때 솔킬 따고 이제 그 이후에 또 따가지고 2분 만에 터진 거지, 2분 만에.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결의 전멸 점화 세트고 다리우스 대 세트인데, 일단 상대 조합이 원거리가 엄청 많은데 공통점이 그 쉴드가 엄청 많아요.
미니언 생성 30초 남았습니다.
세트 쉴드, 아이번 쉴드, 카르마 쉴드 해가지고 쉴드가 엄청 많은 조합이라 이번 판 독사의 송곳니 갈게요. 독사의 송곳니. 1코어로 독사의 송곳니를 가고 2코어로 발분을 가야 될 것 같은데, 발분? 상대 진짜 원거리가 너무 많아서 접근이 힘들 것 같아.
진정한 이유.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견제하고 1렙 2스킬인가 보다. 이 형은 왜 1렙이야? 저 형? 저 꺽다리 왜 1렙이야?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평화는 약자들의 피다.
어우! 어쩔 뻔.
이것이 반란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죠, 안되죠. 잡아주고요. 세트 상대로는 거리 유지를 잘해야 되어서 거리 유지 좀 해주면서 싸우면은 다리스가 유리하지.
망쳐봐라.
세트 no spell? 오, 나이스. 왜 이렇게 싸워. 싸우지 마라. 응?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거리 유지로 시원하게 잡아주는 다리우스.
또 하나 처리했군.
차단, 차단.
내가 바로 평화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차단하니까 조용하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늑대들이 왕족의 피를 원하는
평타한대 치고 궁 썼으면 잡았는데. 아, 아쉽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독사의 송곳니 사고. 나 독사의 송곳니인데.
망치인 거냐?
<laughs> 와, 시드랑 줄어드는 거 봐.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레전드, 레전드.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지금 top도 엄청 유리하고 정글이 3렙 차이에요 벌써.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8분에 3렙 차이, 8분에. 아이번이 4렙임, 4렙. 야, 던지지 마라. <laughs>
나는 전쟁을
이거 걸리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잇감의 냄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독사의 송곳니 효율 진짜 지린다.
폭군은 모조리 처치하겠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쉴드가 없어요, 세트가. 세트 상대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독사의 송곳니 가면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타워를 시원하게 밀고.
네 선택의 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 늑대 무리가 곧 널 찾아내리라.
아, 이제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베인아, 그건 이기겠지, 진짜.
폭군을 처치하고 그 왕국을 불로 점화하는 그게 내 사명이다.
진짜 리얼 자강두천이네, 얘가. <laughs> 예? <laughs> 아니, 예? 상대 썰해쳤는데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뭐냐 이거? <laughs> GG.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다행이다. 와, 상대도 엄청 싸웠나 보네. 우리 팀이 싸운 것처럼.
내 경기장이다!